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입니다.
비포장입니다.
예, 여러분 식사하시고 방송 편안하게 봐주시고요.
네네.
비포장님이 이렇게 맛있는 커피를 이렇게 타주셨습니다. 전문용어로 이제 말아주셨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 예, 아유, 정말 저희가 어, 삼 년간 같이 일을 하면서 많이 이렇게 부닥쳤는데 아직 칠월 달에는 한 번도 부딪힌 일이 없습니다.
네, 아, 얼음 넣고, 네, 아이스로 말아드렸습니다.
너무
저의 인고의 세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저희 매장에 와서 하도 둘이 싸우지 말라고 이렇게 했던 이 세 분이 이렇게 스폰서가 되어 주셨는데요. 에, 삼겹살 맛집 육즙팡팡 육팡. 사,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는 집이에요. 삼겹살이 진짜 두껍고요.
삼겹살이. 예, 예.
숯불로 구워주고요. 예, 좋아요.
운 좋으면 이 대표님이 구워주실 수도 있습니다.
옆에 와서 수다도 떨어주시고요.
예, 예.
되게 아재 개그 많이 해주시고.
식사권 이렇게 삼만 원 협찬다는 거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거 아니에요.
예, 이거 우리가 열심히 홍보해드려야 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곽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천사가 하늘에서 대전에 내려왔습니다. 예, 따뜻한 밥 한 끼. 대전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성심당만 생각하잖아요. 내 집 식당이 있습니다.
줄 서요, 줄 서.
예, 성심당 왔다가 이 집 안 들리면 서운해요.
정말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마음이 따뜻하신 분이고 정말 브레이크 타임에도 배고파서 오시는 손님 있으면 직접 밥 차려드리고 새벽에 오셔서 밥 주시는 정말 따뜻한 분이십니다.
맞습니다. 예, 대전 와서 폰아저씨 매장 안 들려도 됩니다. 내 집 식당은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궁금하시면 폰아저씨도 들려도 괜찮아요.
네, 저희에게 정말, 어, 태초부터 지금까지 식사권을 이렇게 변함없이, 어, 후원해 주시는 정말 천사 같은 누님 감사드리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맵지만 제가 이 대표님 유튜브 구독자 천 명 만들 때 정말 정말 땀 뻘뻘 흘리면서 서대전 시민공원에 그 다음에 엑스포 과학공원에 가가지고 피켓 들고요. 지금도 여기 있네.
폰아저씨보다 더 열심히 했어요, 진짜.
맞습니다. 제가 예, 이거 들고 다니면서
이거 들고 다니면서 진짜. 아이스박스에 요 젓갈 작은 거 넣어서 다니면서.
예, 그랬더니 지금 쿠팡과 네이버에서 아주 인기 있게 젓갈을 팔고, 어, 박람회 같은 데서 완판 행진을 기록하고 있는 아주 맞습니다.
맞아요. 저 여정부세요. 아주 배포도 크시고 손도 크시고 그러신 아주 훌륭하신 대표님이십니다.
네. 예, 근데 협찬품이 이게 냉장 제품이라 저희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운 좋으시면 여러분들 오셔서 개통하시는 분들 선물로 받아가실 수 있는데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왜냐면 밥도둑이거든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예. 아, 이렇게 이상으로 광고 마치고 폰아저씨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해주시면 여러분들, 어, 삶이 평안해집니다. 왜냐면은, 아, 저런 부족한 폰아저씨도 이렇게,
복이 오실 거예요. 폰아저씨 오프닝 짧게 한다고 안 하셨습니까?
네, 오늘 본격 한풀이 방송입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풀이 할 게 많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부가서비스, 제목에서 보셨겠지만 정말, 어, 제가 너무너무 싫어하는 겁니다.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
육상에서 허들 같은 존재예요. 넘어도 넘어도 계속 있어요.
아닙니다. 사-, 삼국지에 보면 계륵이라고 나옵니다. 다, 예.
계륵 내가 하기도 싫고 버리기도 싫은 그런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늦차니 그렇고 안 늦차니 그런 계륵 같은 부가 서비스.
왜 그런 건지 한번 조목조목.
네, 네, 비포장님과 공부하는 차원에서, 네, 저와 비포장님이 공부를 해도 해도 안 돼요.
네.
네.
저는 됐는데 얘기를 해드려도 해드려도 모르셔가지고 진짜 힘들어요.
이 부가 서비스를 어 사실 저 넣기 싫습니다. 근데 안 넣으면 차감이 한 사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돼요. 지금.
예, 그쵸.
근데
추가랑 차감이랑 합치면 통신사별로 뭐 십사만 원 차이, 십삼만 원 차이 뭐 이런 있어요.
그렇죠. 근데 넣으면은 그만큼 또 칠만 원이 들어가고 안 넣으면 칠만 원이 빠지니까 십사만 원 차이의 가격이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 부가 서비스를 안 넣고 나서 손님들한테 어, 단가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비싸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여기저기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는 분들이 부가 서비스를 풀로 넣은 데랑
부가, 그쵸.
뭐 각 매장마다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들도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절대 비싸게 파는 매장은 아니지만 저보다 더 싸게 파는 매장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단가에만 집중하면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어차피 그 부가 서비스 그 내가 돈 내고 그 정도 지원받는 그게 그거긴 하거든요. 사실 고객님 입장에서도.
근데 그래가지고 저희가 부가 서비스를 넣어도 받고 안 넣어도 받습니다. 근데 이게 넣으면은 문제가 뭐냐면 빼는 게 문제입니다.
해지할 때 해지.
근데 이거를 각 통신사에서 정말 잔머리 대마왕이에요. 이걸 못 빼게 해. 어떻게 하면 못 빼게 어, 어렵게 해놨어요. 저희가 서류만 넣어서 빼지, 빠지는 게 아닙니다. 정말 오만 가지 방법으로 빼는데 어, 손님들이 협조를 안 해주면 또 못 빼고, 그래서 스트레스 받아서 부가 서비스를 또 안 넣기도 하고, 저희가 날짜 체크해가지고 부가 서비스 해지를 하는데 손님들 또 연락이 안 되면 못 받고, 그래서
인증 절차. 근데 저희가 그냥 아 거기서 해주면 안 돼요 이러는데 저희도 그러고 싶죠. 근데 고객님 인증 안 해주면은 해지가 안 돼서 해지 방어를 그렇게 해놓으니까 고객님 인증이 꼭 필요한데 아 거기서 좀 해주시지. 아 귀찮게 지금 바쁜데 이러시니까 좀 힘듭니다.
이게 그냥 휴대폰 개통하면서 서류상으로 저희가 가입을 시키고 서류상으로 해지를 하면은 너무 편해. 왜냐하면 손님들이 부담하는 부가 서비스 비용을 그 개월수만큼 저희가 입금을 해드리거나 빼드리면 되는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 손님들한테 저희가 요걸 안 넣으면 차감이 있기 때문에 요거 좀 넣어주세요. 대신 어, 그만큼 저희가 더 지원을 해드릴게요. 아니면 그만큼은 저희가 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이게 원래 이런, 이런 사, 어, 이런 상도나 이런, 이런 게 원래는 안 되는 거예요.
시스템이 없어요.
부가 서비스라는 이런 거는 손님이 희망하면 넣는 거고 희망하지 않으면 안 넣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돈을 가지고 좌지우지를 하니까 안 넣으면 마이너스, 넣었을 때 플러스를 하니까.
맞아요. 그게 이제 단말기 단가에 반영이 되니까 그 금액 차이가 나니까 거기서 이제 어쩔 수가 없어지는 거죠.
예.
각 통신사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있는데 맨날 에스케이부터 우리가 알아봤더니, 어, 엘지 유플러스가 많이 서운해하는 것 같아서 오늘은 후발주자 엘지 유플러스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엘지 유플러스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중에 필수적인 거는 우리가 보험이죠. 맘대로 폰교체.
네.
엘지 유플러스는 보험이라고 안 하고 맘대로 폰교체라고 합니다. 요거는, 어, 손님들도 많이 그냥 넣으시는 분이에요.
그렇죠. 왜냐면 보통 요즘에는 휴대폰 파손되거나 하면 보장을 받아야 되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좋죠.
네네. 예. 이 맘대로 폰교체 보험을 넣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부가 서비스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유플레이라는 겁니다. 요거는 과거에 영화 월정액에서 지금 유플레이라는 걸로 받고 있는데, 요게 한 달에 만 원 돈 들어가요. 구천구백 원. 그래서 요거를 넣었을 때 이만 원, 안 넣었을 때 이만 원, 이렇게, 어, 플러스 마이너스 옵션이 있어서, 어, 아무튼 참고를 하시고, 저희 기준입니다.
어.
이게 다 똑같진 않아요. 어, 그리고, 어, 또 한 가지는 그 V컬러링 바이브 플러스라는 부가 서비스가 있습니다. 요것도 팔천팔백 원이에요. 거의 두 개가 지금 구천구백 원, 팔천팔백 원이니까 이만 원에 육박하는 게 삼 개월 동안 유지입니다. 그러면은, 어, 이만 원을 삼 개월 내면 거의 육만 원 돈이 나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예, 예. 그래서 요게 소비자들이 빼주면서 이걸 넣어야 되니까 거기서 거긴데, 어, 손님 상담할 때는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그걸로 우리가 가격에 밀리면 안 사면은 저희만 손해니까. 그래서 참 부가 서비스 얘기하는 게 굉장히, 어, 조심스럽습니다.
맞습니다.
예. 엘지 플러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유플레이 삼 개월, 그 다음에, 음, V컬러링 바이브 플러스 대신 인사말 통화 연결음 요거를 넣기도 합니다. 그리고 맘대로 폰교체 이렇게 세 가지 들어가는데, 어, 플러스 칠, 마이너스 칠 요 정도 갭 차이가 난다라는 거.
네. 그렇죠.
네. 두 번째 케이티입니다. 케이티.
케이티.
케이티 제가 지금 현재는 안 쓰고 있지만 제 인생 통틀어 가장 많은 기간 동안 써오던 게 케이티입니다.
케이티.
지금도 케이티 거 많이 개통하고 있고요. 케이티 사랑합니다.
그럼요.
네, 우리 영업사원이 너무 잘해요.
엄청 열심히, 엄청 열심히.
예, 날 더우면 정말 백다방 가가지고 바나나 라떼도 사오시고, 예, 정말 우리 케이티 영업사원 이 자리를 빌어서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아유, 아닙니다.
라떼, 라떼. 고기 좀 사드려, 방 가서.
예, 그런 사적인 모임 자꾸 가는 거 좋지 않습니다. 예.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아까 얘기했던 거 보험.
보험.
예, 파손보험만 넣어도 된다. 사천구백 원, 오천 원도 아니야. 그러니까 오천 원 밑에. 이거는 모두 다 그냥 용인을 해. 그래, 보험. 음.
그리고 빼고 싶으면 삼 개월 후에 언제든지 뺄 수 있기 때문에, 예, 보험은 예, 그렇게 어려움이 없어요.
네. 예. 예, 그리고 두 번째로 필수팩이라고 있습니다. 예, 우리 그 저기 필수라고 있어. 여러분 남자친구 있잖아요. 얘가 필수입니다. 얘가 필수.
아, 필수.
예, 필수가 넣는 게 필수팩인데 갖고 다니는 게 이게 구천구백 원이에요.
내가 갖고 다니는, 음,
예. 근데 뭐가 있냐면 듀어블 라이트, 캐치콜, 브이컬러링, 지니뮤직, 밀리의서재, 통화가능 알림이, 블라이스 뭐 이래가지고 이런 거 모르셔도 됩니다. 그냥 구천구백 원짜리를 어, 엠 플러스 삼 개월?
그렇습니다.
삼 개월 동안 넣으면 되는데, 그래서 이거 넣, 넣, 저희가 계속 넣어, 넣는 것까지 괜찮아.
먹는 것까지 괜찮아.
근데 이게 야, 케이티의 이 수뇌부의 이 부가 서비스를 만드는 사람들이 정말 하버드대를 나온 사람들입니다.
해지, 해지.
이 해지가 정말 어렵게 났어. 그게 뭐냐면 정말 어, 되게 유명해요. 이 뭐냐면 챗봇 인증이라고 있습니다. 챗봇 인증.
챗봇.
네, 이게, 어, 풀어서 얘기하면 채팅 로봇입니다. 네, 로봇하고 대화를 해야 돼요. 로봇가 문자를 보내면 답변을 해야 되는데, 어, 이거를 많은 손님들께서 못 하셔가지고 우리 비포장님이 여러 번, 어,
어려워하시죠? 피를 토했어요, 제가. 챗봇 하는 날마다 피를 토합니다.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넣지 말자.
야, 넣지 마. 짜증나 진짜 이 욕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안 넣기로 해가지고 지금 현재는 안 넣고 있습니다.
네, 차감 먹고 있습니다. 네.
이게 넣었을 때 얼마요?
이게 넣었을 때 구천구백 원인데,
이게 삼만 원 추가에 안 넣었을 때 사만 원 차감인가?
네, 근데 이게 넣었을 때 구천구백 원이니까 삼 개월 넣으면은 지금처럼 월초에는 거의 사 개월이 들어가잖아요.
맞습니까? 칠만 원, 칠만 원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게 칠만 원.
네, 그러니까 사만 원, 사만 원 내고 사만 원 차감 받으면 되니까.
이게, 이게 해지하는 게 얼마나 어렵냐면은 얘네들이 정말 머리가 좋은 게 생년월일 있잖아요. 생년월일 넣어야 되는데 생년월일을 여섯 자리로 들어가 안 하고 여덟 자리를 넣으라고 그래. 이것도 일부러 꼬아놓은 거고요. 그리고 채팅 로봇이 문자를 보내면 링크를 타고 들어가야 되잖아. 링크 타고 들어가는 게 링크 안 타고 들어가는 거야?
아니요, 링크 안 타고 답장만 보내면 또 생년을 넣으세요 오면 답장에다 생년을.
아, 답장을 두 번이나 해야 돼.
네, 두 번 해야 돼요.
그 답이 있었어. 그 번호가 오오공 있었는데 그걸 또 우리가 또 오오공을 외웠더니 또 다른 걸로 바뀌었어.
네, 처음에 오오공. 요새는 다른 거야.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힘듭니다. 어.
다섯 자리 뭐 여섯 자리던데 요새?
예, 심지어 오 분 안에 해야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하도 지랄지랄 하니까, 어, 당일로 변경을 해줬어.
당일 중에, 예.
그렇지만 저는 자신 있게 단언코 통신 삼 사 중에 가장 암적인 부가 서비스가 이, 어, 필수팩을 해지하는 과정에서 챗봇 인증으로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지. 체포. 그게 쉬- 쉬운 사람한테는 엄청 쉬운데요. 일하다가 그거 문자 확인하고 이게 답장 보내주고 하는 절차가 많은 분들이 되게 어려워하시고 귀찮아하시고 번거로워하시고, 그리고 전화해서 이거 태풍 인증 갈 건데 구구절절 얘기하면은 그거만 얘기하고 끊는 게 아니에요. 아, 나 전화 통화한 김에 이, 이런저런 얘기 엄청 많이 하다 보면 저는 여러 명한테 전화해야 되는데 그 힘들어지고 막 여러 힘든 일이 많죠.
심지어 손님들하고 사이가 안 좋아집니다. 이거 빼드리려다가.
아, 저 왜냐면 아, 귀찮은데 이거 해야 돼요.
예. 예, 손님이 화내십니다.
저 좋으려고 한- 하는 거 아닌데도 제가 욕먹으면서 빼야 되고 이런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통신사의 암적인 존재, 케이티 필수팩의 챗봇 인증, 이거 없어져야 할, 어, 것, 거고요.
체포!
이건, 이건, 이거는 진짜, 예, 맞습니다.
암 중에 진짜 큰 암, 위암, 간암, 삼 대 질병.
마지막으로 SK텔레콤 사랑합니다. SK텔레콤. 네.
네.
티올케어 보험, 이거 뭐 넣어야죠.
보험 넣어야죠.
어, 구천백 원 정도 합니다. 에스 이십사. 근데, 어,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은 오천이백 원짜리 파손보험 넣어도 돼요.
네, 팔십, 팔십만 원까지 보장하는
네. 어, 핸드폰을 깨졌을 때 그럼 다 고쳐주냐? 그건 아니고요. 어, 팔십만 원 한도 내에서. 네.
이십오 퍼센트 자부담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요거 한번 해보시면 압니다.
네.
보험 들고 깨졌는데 보험 처리 안 하고 핸드폰 바꾸는 사람들도 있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네. 보험 들었으면은 고쳐놓고 핸드폰을 바꾸더라도 그래야지 그 핸드폰의 보상가를 많이 받거나 누굴 줘도 줄 수 있는데 귀찮아 하십니다.
음.
가장 귀찮은 게 이게 부가 서비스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두 번째 마이 스마트콜이라고 있습니다. 마이 M 플러스 일 개월. 이 M이라는 거는 해당 달을 얘기하는데 이렇게 지금처럼 이번 달 초다 그러면 두 달을 넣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요금제도 그렇고 이거 M 플러스 몇 개월 이게 유지가 있습니다. 마이 스마트콜은 V컬러링, 콜키퍼, 통화 가능 통보 플러스, 컬러링, 개별 통화, 수신 거부 이렇게 다섯 개가 잔잔바리로 들어가 있는 게 삼천오백 원인데 어, 원래는 V컬러링이라고 또 이거 가입하기도 힘들고 해지하기도 힘드는 거. 가입도 우리가 휴대폰에서 링크 타고 들어가서 인증을 해야 되고요.
인증.
해지도 링크 타고 들어가서 해지해야 되는 아주 아주 정말 먹 같은, 어, 그런 컬러링인데 비디오 컬러링, 예, V컬러링이라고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먼저 시작한 거 있습니다.
해지하기 눌러줘야 되고.
아무튼 마이 스마트콜이라고 삼천오백 원짜리로 바뀌었다는 거. 이런 티올케어나 마이 스마트콜, 스마트콜도 넣, 넣으면 만 원, 안 넣으면 마이너스 만 원.
네. 네네.
네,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대동소이합니다.
차감이 있어요.
전국적으로. 이거는 뭐, 뭐, 사실 공공연한 비밀이죠. 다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우주패스라고 에스케이에서 굉장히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에스케이는 우주패스 요걸로 굉장히 마-, 잘 먹고 사는데요. 어, 말로는 이 고객들이 어디 이렇게 이용할 때 싸게, 네, 배달 어플이라든지 뭐 음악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 커피 이런 데를 이용할 때 멤버십으로,
할인을 많이 해준다고. 아니, 또 잘 사용하시는 분은 되게 요긴하게 쓰시더라고요.
예, 이거 삼 개월 동안 무료라 우리가 우주패스 라이프라는 걸 넣었는데 이게 또, 어, 손님이, 손님 핸드폰으로 직접 해야 되는데 저희가 해드리거나 아니면 손님이 해드려야 되는데 T월드 가입하신 분이지 않은 분들은 T월드 가입해야 되고요. T우주에 들어가서 나의 구독, 연결하기, 티아이디 만드셔가지고 안 맞는 사람들, 예, 플로나 웨이브를 또, 어, 티아이디로, 어, 회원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웨이브나 플로, 예. 연결하기로. 어.
이게 또 지난달까지는 또 힘들었는데 지금 이번 달은 또 살짝 또 얘네들이 놓아졌다, 쪼여졌다 이래.
맞아요.
지난달까지는 또 요기요, 또 씨유, 또 메가커피 이런 걸 또 늘어나게 해가지고 고객들이 한 달에 사천구백 원씩 부담을 했습니다.
아, 높은 요금에서는 안 나오고.
네.
어쨌든. 같이 들어가는 거였는데 지금 또 안 넣어도 된다고 하는데
해지할 때는 안 쓴 사람들은, 사용 이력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해지가 되는데 쓴 사람들은 또, 어, 바로 해지가 안 된다는 거.
인증해야 되고.
네, 오늘 이렇게 부가 서비스에 대해서 제가, 어, 말씀드렸는데, 어, 자기 분야에 음, 일하다 보면 안 힘든 곳이 없습니다.
네.
예.
그럼요.
하다못해 종교계 있잖아요. 종교계. 예를 들어서 뭐 저는 이제 기독교니까 이제 목사님들이 많이 모인 곳에서 만약에 어떤 사원으로 일하는 월급을 받고 그런 사람들이 목사님들을 볼 때 거룩하게만, 거룩하게만 보지 않듯이 그쪽에서도 나름 썩은 부분도 있잖아요. 이런, 이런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군인들 있잖아요. 군인들. 막 별들 보면은 되게 훌륭한 사람들 같지. 근데 이번에 뭐 채상병 사건도 그렇듯이 이렇게 어, 대장들도 일처리를 매끈하게 처리하지 못하고 오히려 일반 사병보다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 이런 것처럼 어, 통신시장을 제가 이렇게 겪어보다 보니까 통신시장에서 불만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불필요한 게 많고, 아, 이도 저도 아니면 그냥 자급제 폰 사면,
아, 요금제도 너무 비싸요. 고가 요금제 진짜 뜨악이야, 뜨악.
예. 근데 저희가 통신사 폰을 팔면서 고가 요금제를 뭐 일정 기간 유치를 하고 부가 서비스를 일정 개월수 동안 유치를 하는데, 어, 고객님들 거 날짜 계산을 해가지고 이렇게 빼드리는 일들이 너무, 어, 번거로운 저, 갈수록 번거롭게 해놨다 이겁니다.
그래도 제가 잊지 않고 날짜 되면 열심히 해드리고 있으니까 전화하면은 너무 구박하지 마시고 기분 좋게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얘기는 아닌데요. 어, 부가 서비스를 빼려고 어떤 분들은 고객님을 사칭해서, 예? 고, 고객님을 사칭해서 일일사로 전화해가지고 이렇게 빼시는 분들도 있어요. 판매점 사장님들 중에. 오죽하면 안, 오죽 안 빠지면 그렇게 하겠어요. 그죠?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부가서비스 문제가, 어, 이, 네, 이 통신업에 종사하는 당사자로서도 굉장히, 어, 힘들고 어렵고 스트레스인데, 통신 그 거대 기업에서 자기네 그 이익을, 어, 유지하려고 대기업일수록 이런, 어, 좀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굉장히 포장해가지고, 어, 당연시 하면서 하는 것 같습니다.
넘어야 될 산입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어, 계속 그렇게 유지가 되는 거가 아닐까 싶어요. 아무튼 부가 서비스 좀 해지하는 절차도 좀 단순화시키고 좀 상식선에서 그렇게 좀 해줬으면 하는, 어, 바람을 가져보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날마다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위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하시면서, 어, 시원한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